제십 회 자양초등학교 총동창회 개식을 하겠습니다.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예, 오늘 참 이 따뜻한 봄날에 산천이 전부 녹음을 짙게 푸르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반가운 모습, 정말 행복한 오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자양초등학교 총동창회 제십 회 체육대회를 개회를 하겠습니다.
지금 할 수 있어요? 신방장님 감독님 선생님께서
초등학교 동창회 체육대회 발전을 위하여 여러 동문들이 많이 화합하고 단결해서 발전되기를 기원합니다. 화이팅!
자양초등학교 총동창회가 보다 나은 발전과 무궁한 번영을 하기를 바랍니다.
정책입니다. 오, 사, 삼, 이, 일, 그만!
아이고, 왜 묵기야?
발, 발바닥에서.
우리 단장님 어디 갔어요?
이십칠 회 총무 이정옥입니다.
이십칠 회 화이팅! 자양초등학교 이십구 회 화이팅!
자양초등학교 삼십 회 화이팅!
화이팅!
맞다. 예, 삼십일 회 총무 정병태입니다. 우리 전체 화이팅 합시다. 자양초등 삼십일 회 화이팅!
예, 삼십이 회 총무 이종주입니다. 삼십이 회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삼십이 회 화이팅!
예, 그 자양초등학교 삼십오 회 사무국장 정혜식입니다. 우리 삼십오 회 친구들이 아주 많이 왔는데 화이팅 하겠습니다. 삼십오 회 화이팅!
예, 반갑습니다. 삼십칠 회 회장 전하중입니다. 우리 오늘 십 회 체육대회 삼십칠 회 우승을 위하여 삼십칠 회 우승을 위하여 화이팅!
삼십팔 회 회장 김영덕입니다. 뭐 좌우로 오늘 이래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삼십팔 회 화이팅!
삼십구 회 화이팅!
이십팔 회 회장 조성활입니다. 우리 이십팔 회 총동창회 온 것을 환영한다. 자, 자양초등 이십팔 회 화이팅!
제일 막내 기수지만 현재는 그죠? 사실 우리 자양초등학교 총동문회 발전을 위해 가지고 작지만 큰 힘을 보태고 그와 더불어 우리 사십일 회 동기의 발전을 위하여 하나 둘 셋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자양초등학교 사십 회 이순옥입니다. 무대는
영천으로! 영천으로! 영천으로!
사십 회
화이팅!
삼십사, 삼십오 나오세요.